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21장 30절 31절의 말씀입니다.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하고 알 수 있다면 삶의 고난과 괴로움을 받아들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며 극복하는 데에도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알 듯 모를 듯 참 비밀스러워 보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어쩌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이는 듯한 삶을 삽니다. 우리는 왜 이러고 살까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체험과 그 체험을 통한 믿음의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마침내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는 신앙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가 가져야 할 삶의 태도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삶의 태도는 하나님과 우리들의 삶을 향한 겸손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고 우리의 영적인 눈을 가리는 아주 지독하게 나쁜 삶의 태도이지만, 겸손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존재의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하게 만들고 그 결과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이라는 의미에는 삶의 정직함과 마음의 중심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겸손한 척하는 위선과 가식으로는 하나님을 속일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겸손은 마음으로부터 시작된 삶의 태도이며 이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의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겸손함으로 정직함으로 이기는 삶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겸손함을 삶의 무기로 삼고 마침내 이기는 삶을 완성하는 우리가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